예, 안녕하세요. 산야초 효소연구원 김시한 원장입니다. 오늘은 매실을 이제 걸려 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60일이 넘어가네요. 오늘 보니까 어제 너무 바빠가지고 어제 그제 못 걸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걸려야 되는데 62일 정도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빨리 걸려서 숙성에 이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매실을 걸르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실 발효 가육 상태와 액 상태를 갖다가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 바로 걸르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매실을 지금 현재 이제 매실을 지금 걸렀습니다. 그래서 액하고 건지하고 지금 분리를 했는데요. 지금 액 상태와 건지 상태를 갖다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건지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그죠? 완전 쭈글쭈글해서 살이 거의 없어졌죠. 그죠? 그래서 이런 상태가 지금 돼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그죠? 가육이 거의 다 빠져나왔죠. 그죠? 완전은 이제 씨에 달라붙어 있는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아주 잘 만들어진 발효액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상태입니다. 다시 액을 보게 되면 이제 액을 지금 여기가 이제 숙성에 들어가면 됩니다. 이제 그래서 숙성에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이제 맑게 변하고요. 지금 당도도 굉장히 낮은 상태이고요. 그래서 달지 않는 명품 효소를 잘 만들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다시 가육을 보게 되면 이렇게 완전 쭈글쭈글 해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삼투압이 잘 됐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또한 숙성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일어날 수 있는 사항들이 있으니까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